너무 귀여워. 우리나라 산을 소개하는 책이래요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진짜 귀여워.
저 어릴 때 얘를 제일 좋아했어. 오케이.
너무 귀여워. 이거 골판지래요.
한솥 도시락에는 <laughs> 제로콜라가 지혜격.
제가 며칠 전에 도서전에 다녀왔거든요. 거기서 책을 몇 개 사왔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저는 총 3권을 샀고, 이거는 박찬용 님이 지은 좋은 물건 고르는 법이라는 책인데 라이프스타일 잡지 편집자분이 쓰신 좋은 물건을 구매하는 가이드북 같은 책이에요. 제가 물건을 살 때 어떻게 하면 좋은 물건을 현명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저도 물건의 소비를 진짜 많이 하는 사람이라 그런 고민에 딱 맞는 책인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지금 3분의 2 정도 읽었는데 되게 재밌어요.
그리고 이것은 여름이 긴 것은 수박을 많이 먹으라는 뜻이다. 이거는 그림부터가 너무 여름이지 않아요? 그래서 완전 이 여름에 흠뻑 젖어들어서 여름을 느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요거는 아직 다 안 읽었는데 다 읽으면 친구한테 선물해 주려고 샀어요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원래 좀 유명한 책인데 이거는 원래 기획자, 디자이너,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는 분들한테 되게 유명한 책이긴 한데 읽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마침 도서전에 보여가지고 읽어보려고 사왔습니다. 이렇게 총 3권을 사왔고 요거는 <laughs> 너무 귀엽죠? 이게 이렇게 키링이라서 가방에 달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우리나라의 산 목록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등산 가방에 메고 다니면서 내가 어디 어디를 가봤나 이런 걸 체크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저랑 친한 언니가 산을 되게 좋아하는 언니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언니한테 선물해 주려고 샀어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는 선물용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이게 도서전 하면은 굿즈들을 지나칠 수가 없잖아요. 제가 굿즈를 또 왕창 사왔습니다. 요거는 코너 책갈피라고 책을 읽다가 책 끄트머리에 끼워 넣는 헝겊으로 된 책갈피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엽죠? 여기 그려져 있는 그림도 너무 여름이라서 <laughs> 완전 여름. 옥수수, 포도, 진짜 여름. 요렇게 꽂아 놓으면 됩니다. 책갈피를 하나 더 샀는데 이거는 선물용으로 샀어요. 너무 예쁘죠? 이게 되게 얇은 모시천같이 엄청 얇은 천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꽃 자수가 놓여져 있고 이렇게 끼워서 활용합니다. 요새 제가 또 이런 자수에 또 좀 꽂혀가지고 자수가 너무 예뻐 보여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봉투인데 책갈피 산 데서 샀거든요. 오이뮤라는 곳에서 샀는데 이런 봉투들을 쓸 일이 있더라고요. 종종. 부모님들 용돈 드릴 때도 그렇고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 같은 거나 편지 써줄 때도 그렇고 이런 예쁜 봉투들을 몇 개 사두면 이래저래 쓸 때가 많아서 좋더라고요. 너무 예쁜 봉투가 있어서 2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많이는 안 샀고 요 정도 샀습니다.
요 길 따라서 좀 쭉 내려가면서 좀 걸어보려고요. 아까 저기 너무 좋았는데 에어컨이 너무, 제가 저기서 한 두세 시간 있었거든요? 근데 에어컨을 너무 <laughs> 쐬가지고 좀 약간 몸이 <laughs> 차가워서 잠깐 좀 햇볕을 걸으면서 산책을 해야겠어요.
예쁘다.
아니, 밥을 먹을 만한 데가 없네? 나 배고픈데?